예, 브루니 아일랜드에 오후가 되니까 이렇게 바닷물이 쫙 빠지네요. 이 뻘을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뻘에 무슨 물결 무늬 같은 게 많이 있고요. 이거는 물이 빠져나가는 무늬고 또 자세하게 보면 또 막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무늬가 많습니다. 요거는 조개들이 움직인 자국 같습니다. 이게 조개들이 많은데요.
낙지야
아주 작은 자잘한 모시조개 같은 게 가득 있고요.
업체가 아, 개다, 개, 개.
홍합도 있고 굴도 큰 게 있습니다.
야, 개가 완전 조그만 개가 와라.
그런데 요거는 빈 껍데기인 걸로 봐서는 예, 흑고니가 다 파먹은 것 같습니다.
개 개 와글와글하네.
지금 땅을 팠더니 개새끼가 나오네요. 개새끼. 요거 아니고 개새끼라고. 예, 차를 타고 덜컹덜컹 이제 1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등대까지 왔거든요. 등대 옆에 뭐 사람들이 쪼그리고 있길래 봤더니 이 고슴도치가 있어요. 근데 고슴도치 이름이 에키드나라고 합니다. 호주 고슴도치 이름은 에키드나. 왜냐면 배 안에다가 애를 키우거든요. 그래서 에키드나입니다. 땅을 쳐박고 있는데 얼굴 좀 봅시다. 귀엽게 생겼다고 하는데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예, 코로 아주 땅을 잘 팝니다. 완전 포크레인이야, 포크레인. 근데 얘들은 뭘 먹나 봐요. 뭘 잡아먹는지 도대체 모르겠네요. 예, 등대 앞에 풍경입니다. 아주 바닷물이 아름답죠? 시퍼런 바닷물. 드디어 얼굴을 보여주는데 조금 귀엽네요. 그런데 눈이 까만색이 아니네. 눈 뜬 거야, 감은 거야. 와, 코가 포크레인입니다. 막 잘 팝니다, 파. 사이즈가 얼마냐면은 이게 한 농구공만 합니다.
어, 땅 파고 있다, 지금.
딱 한 마리 봤는데 내가 쪼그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가지고 같이 찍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비켜주고 싶은데 아, 그래도 좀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앉아서 찍고 있습니다.
뭐 땅 파고 있어.
아이고 귀엽다. 역시 사람이나 동물이나 동글동글한 게 귀엽죠. 동글동글하니 참 귀엽네요. 제가 개인적으로 고슴도치를 좋아하는데 이마트나 뭐 홈플러스 갔더니 고슴도치 한 마리 5만 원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건 굉장히 작고 귀여운데 얘는 좀 큽니다, 사이즈가. 그리고 가시 찔리면 이거 와 엄청 아플 것 같습니다. 도대체 뭘 잡아먹는지 모르겠는데 야, 얼굴 좀 보자. 아짜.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얼굴을 숙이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예, 땅 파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옆에 핑크 색깔 꽃이 참 예쁘죠? 잡초인데 참 예쁩니다. 그리고 이 호바트에는 장미나무가 아주 많습니다. 여기 장미 안 심으면 뭐 안 된다고 했는지 장미나무가 많은데 여기 섬에도 보니까 여러 가지 잡초들이 꽃을 피우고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고 아주 예쁜 꽃이 아주 사방천지입니다. 예, 땅을 열심히 파고 조금씩 움직이고 있네요. 도대체 뭘 하는 거예요? 땅만 파는 거예요? 잡아먹는 거예요? 참 귀엽죠? 오늘 참 펭귄을 봤어야 되는데 펭귄을 못 봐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펭귄 구름 봤습니다. 그런데 예, 등대 앞 풍경입니다. 와, 저기 멀리 바다가 철썩철썩 파도를 치고 있고요.
화장실 어디 포인트네.
여기 보시면 이렇게 잡초들이 우거져 있습니다. 흰 색깔 꽃도 참 예쁘죠? 가다가 보니까 나리꽃도 예쁘게, 예쁘게 피어 있었습니다. 저기가 브루니 아일랜드 등대입니다.